소상공인 새희망자금 누가, 언제, 얼마나 받을 수 있을까요? 소상공인 새희망자금의 혜택을 받을 수 있는 사업자는 다음 중 어떤 사업자일까요? 이 문제로 이 영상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유흥주점, 두 번째, 콜라텍, 세 번째, 복권 판매업자, 네 번째, 개인 택시 운전자. 자, 어떠한 사업자가 이 혜택을 받을 수 있을까요? 여러분도 한번 맞춰보십시오. 소상공인 새희망자금은 바이러스 확산에 따라서 매출이 감소한 영세 소상공인과 사회적 거리두기 강화 조치로 경영상의 어려움을 겪는 소상공인들에게 직접 지원하는 지원금입니다. 정부는 칠조 팔천억 정도의 규모로 사 차 추경안을 통해서 이런 소상공인들에게 새희망자금을 지원하는데요. 이제 사 차 추경이 국회를 통과할 시기가 됐기 때문에 조만간 어, 여러분들께 안내 문자가 갈 예정입니다. 경영이 어려운 영세 소상공인을 지원할 목적으로 이 자금이 집행이 되는데요. 이 기준은 매출 사억 원 이하의 소상공인이 기준이 됩니다. 바꿔 말하면 사억 원을 초과한 소상공인은 대상에 포함되지 않습니다. 연매출 사억 원 이하가 전체 소상공인의 팔십육 퍼센트에 해당되기 때문에 대부분의 이 소상공인들은 이 분야에 포함이 됩니다. 새희망자금 지원 금액은 기본적으로 백만 원을 지원을 해주는데요. 그 외에 이백만 원을 지원해주는 경우에는 강화된 사회적 거리두기에 따라서 영업 자체가 중단된 업종, 전국에 있는 피씨방, 그리고 노래방 등 수도권 지역의 학원, 그리고 독서실, 실내 체육시설들이 여기에 포함이 됩니다. 이 백오십만 원 지원은 영업은 중단되지 않았지만은 영업시간이 제한된 그런 업종을 얘기하는데 수도권의 음식점, 그리고 커피 전문점입니다. 행정정보로 매출 감소 확인이 가능한 사업자나 그리고 특별 피해 업종으로 확인이 가능한 소상공인들에게 추석 전에 지급할 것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온라인 신청을 통해서 신속하게 지급할 예정입니다. 매출이 사억 원 이상인데 이익이 없거나 마이너스일 때는 어떻게 됩니까? 현재 개별 업체별로 순이익을 정확하게 산정하기 어렵습니다. 그리고 이 사업은 영세 소상공인을 지원하는 취지이고, 그리고 빠르게 지원하면서요, 예산이 제한되어 있기 때문에 매출액 사억 이하의 소상공인들을 기준으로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다시 우리의 첫 번째 문제로 봐서요. 소상공인 새희망자금의 혜택을 받을 수 있는 사업자는 누굽니까? 첫 번째 유흥주점, 두 번째 콜라텍, 세 번째 복권 판매업자, 네 번째 개인 택시 운전자. 자, 여러분들 혹시 답을 찾으셨나요?
이 집합금지 업종인 유흥주점과 그리고 콜라텍은 지원을 받을 수 없네요. 유흥주점과 콜라텍은 이번에 새희망자금 지원 대상이 아닙니다. 소상공인 정책자금 융자에서도 정부는 항상 일관되게 유흥주점업과 콜라텍 같은 무도장 운영업에 대해서는 제외를 시키고 있습니다. 복권 판매업은 지원을 받을 수 있나요? 마찬가지입니다. 복권 판매업도 이번 소상공인 새희망자금의 지원 대상이 아닙니다. 그러면 개인 택시는 지원 대상입니까? 예, 그렇습니다. 개인 택시는 개인 사업자로서 연매출이 사억 원 이하이고 그리고 올해 매출이 감소했을 때 새희망자금 신청이 가능합니다. 그러면 법인 택시 운전자는 어떻게 됩니까? 법인 택시 운전자는 회사에 소속된 근로자로서 소상공인에 해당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새희망자금의 지원 대상에 포함되지 않습니다. 무등록 사업자는 지원이 가능할까요? 사업자를 등록하지 않고 매출액이 사억 이하일 때 과연 그런 분들도 지원을 받을 수 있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사업자 등록을 하지 않은 무등록 사업자는 소상공인에 해당되지 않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무등록 사업자는 이번 사업에서 배제가 됩니다. 한 명의 대표자가 여러 사업체를 운영할 때는 어떻습니까? 예, 매출 규모 및 종사 수가 가장 많은 한 개의 사업체를 기준으로 한 번만 지원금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소상공인 대상으로 새희망 자금을 어떻게 신청하고 언제 받으면서 그리고 누구에게 주는지 같이 알아보았는데요. 새희망자금 콜센터는 국번 없이 일삼오칠 번으로 전화를 하시거나 일팔구구 일공팔이 번으로 전화를 하시면 됩니다. 알면 이득 티비는 우리 생활 속에 다양하고 유익한 정보에 대해 소개하는 채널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